자, 문제에서 뭐라 되어 있냐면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랬어. 근데 가 조건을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일 번의 가 조건을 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이십이라 적혀있네. 자, 다음에 나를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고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있을 거야. 알파 베타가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있을 거래. 지금 현재, 그치? 자, 그러면 알파 여기서 두 근이 나왔으니까 식의 이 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뭐가 있냐면 근과 계수 관계 가지고 알파 베타는 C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어, 두 근이 에이비라 됐구나. 알파 베타가 아니라. 미안. 두 근이 에이비네. 그러면 A 플러스 B는 두 근이니까 얘가 C가 되는 거고 에이비는 사 이렇게 튀어나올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다고. 사가 될 수 있는 건 총 세 가지밖에 없어. 경우의 수가. 일 곱하기 사, 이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일밖에 없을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얘를 그대로 하니까 일 플러스 사는 오가 될 테고 이 플러스 이는 사가 될 테고 사 플러스 일은 다시 오가 될 테고 이렇게 C값이 나올 거라고. 자, 그러면 봅시다. 여기서부터 음, 경우수가 세 개 나오는데 경우수 세 개를 하나씩 다 해보자고. 알겠어? 그러면 얘가 일이고 얘가 사고 얘가 오야. 그럼 남아있는 거는 다 합쳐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십이 되는 거죠. D 플러스 E 플러스 F는 이제 십밖에 없어 지금 현재. 맞습니까? 그러면 이거 우리 구했어. 우리 옛날 했지 이거. 뭐야? 삼 에이치 십이잖아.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뭐 십이 씨 십이 될, 십이 씨 십이 될 거라고. 그치? 응. 다음 여기는 D 플러스 E 플러스 F는 얘 이, 이, 사라고. 이, 이, 사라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됐어? 십이가 되겠지. 그럼 얘는 삼 에이치 십이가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다시 또 똑같이 D 플러스 E 플러스 F는 위랑 똑같으니까 얘도 십일 거야 지금 현재. 얘도 삼 에이치 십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가니? 자, 그러면 다 끝났네. 얘 따지니까 얘 하니까 뭐가 되겠어? 십이 씨 이가 될 테고. 그치? 근데 여기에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해주면 돼, 안 돼? 다음 플러스 얘는 십사 씨 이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이 곱하기 십이 씨 이니까 십이 곱하기 십일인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약분 될 테고, 그다음 플러스 뒤에는 이분의 십사 곱하기 십삼이겠지. 그러면 여기는 십이 곱하기 십일이니까 아, 뭐가 되니? 이쪽은 어, 백삼십이가 나오겠네. 그치? 어, 이거는 백삼십이가 나올 테고, 얘는 칠 하니까 칠, 삼, 십, 구십일 나오겠네. 답은 이백이십삼. 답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오케이? 음. 자, 이 번을 한번 봅시다. 이 번을 보자. 그러면 X 전체가 어떻게 나오면 영, 일, 이, 삼, 사가 있다고. 가 조건은 엑스 원보다는 엑스 투가 당연히 클 거고, 그럼 결국 치역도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등호가 생겼지 지금, 그치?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면 모든 치역의 합이 육이라고 돼 있어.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볼 수 있어. 경우수가 네 가지밖에 없어. 뭐밖에 없어? A는 일, 이, 삼 있을 테고, 그치? B는 영, 일, 이, 삼 있을 테고, C는 다시 이, 사 있을 테고, D는 영, 이, 사. 총 경우수 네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뭔 말인지 가니? 자, 근데 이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알겠어? 자, 예를 들어 봅니다. 만약에 일, 이, 정의역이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일, 이, 삼이 있다 그래. 알겠니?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게 함수라고 생각하자고. 이렇게 함수라고 생각하자고. 자, 그러면, 음, 치역이 세 개 있다는 뜻이야, 현재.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화살을 쏠 거 아니야. 화살을 쏘는데 반드시 한 개 이상은 다 받아야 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지 한 번 이상은 선택을 받아야 된다고. 얘네 일, 이, 삼이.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받는 화살, 이게 이제 받는 이제 화살을 쏜다 해가지고 받는 화살의 수라 생각해. 알겠습니까? 그럼 받는 화살의 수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총 몇 개가 이루어지니? 화살, 어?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두 번 화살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두 번이고, 이렇게 하면 한 번이잖아. 그럼 총 다섯 개가 화살을 받게 되는 거지, 치역은. 내가 함수의 총 개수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지금 현재. X, Y, Z 받는 화살수가 총 몇, 한 번에 몇 개가 이루어지냐고 물었잖아, 지금 현재. 뭔 말인지 가니? 자, 그러면 이건 우리 했어, 안 했어? 방금 일 번 문제에서 했, 했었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문제는 답은, 답이 뭐가 될까? 삼 에이치 뭐가 돼야 될까?
삼 에이치
아니, 이,
오가 아니라 삼 에이치 오 빼기 삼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이가 돼야 된다고. 이해가니? 그래서 답은 사 씨니까 답은 여섯 개. 이걸 갖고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이 개념을 갖고 이제 문제를 들어가야 돼. 알겠니? 응. 자, 그러면 문제를 또 다시 설명하자. 자, 여기서 들어가자. 자, A부터 설명할게. 요 A부터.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을 거야. 지금 현재. 그치? 여기 일, 이, 삼 이렇게 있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그럼 아까 우리 이거 했듯이 아까 했지. 예를 들어 줬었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삼 에이치 이가 될 거니까 얘는 사 씨 이가 돼가지고 육이 된다고. 이해가니? 이렇게? 어. 자, 그럼 얘가 음, 총 세 개 있고 얘 총 세 개 있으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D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음. 그럼 D 얘가 여섯 가지 나왔으니까 얘도 여섯 가지가 나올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B를 한번 해봅시다. B 같은 경우에는 영, 일, 이, 삼, 사 있고, 그 다음에 음, 영, 일, 이, 삼이 있을 거야. 저거 내가 잘못 적었네. 육이 되려면 이게 사가 돼야지. 왜 아무 말도 안 됐어. 자, 영, 일, 이, 사가 돼야겠지. 맞습니까?
저 칠 아니에요?
뭐 칠인가? 뭐 삼이네. 어, 내가 자꾸 쓰면 이상하다. 미안해. <laughs> 어, 순간적으로 더하기 찾고 있어. 자, 그럼 얘는 뭐가 될까? 총 네 가지가 있잖아. 화살 받는 게. 그러면 다시 설명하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오메가가 얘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 오가 된다고. 총. 그치? 받는 화살 총 다섯 개를 받잖아, 지금 현재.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사 에이치 일이 될 거라고. 얘는 사가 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자, C를 봅시다. 영, 일, 이, 삼, 사가 있고 이, 사가 있어. 그럼 얘는 결국은 x 플러스 y가 오야. 그러면 결국은 뭐가 되겠어? 이 에이치 삼 나오겠지. 얘는 사 씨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답은 사 씨니까 답은 아니지. 이 에이치 삼이니까 사 씨 삼 돼야지. 그러니까 얘도 네 개 되겠네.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이렇게 올 거라고. 이해가니? 응. 자, 이렇게 구하면 답이 되겠지. 답 이십. 끝. 함수의 개수는 총 다 더하면 이십 개가 나온다.
자, 다시 설명할게. 아까 내가 분명히 삼 에이치 오 마이너스 삼이랬어. 그래서 얘가 삼 에이치 이가 된다 했어. 자, 예를 들어 볼게. 어, 이걸로 예를 들어 볼게. 자, 만약에 영, 이, 일, 어, 일도 이, 이도 삼 갔어, 안 갔어? 이렇게 하고 사, 삼은 이로 가고 사는 이로 가고 이렇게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가 받는 화살수 X, Y, Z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합이 총 받는 화살수가 총 다섯 개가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은 세 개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 개씩 쌌다니까? 한 개씩 쌌다고. 좀 만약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보자. 한 개씩 쌌어. 남은 거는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잖아. 얘는 이제 두 개가 세 개를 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니? 아까 말했잖아. 최소한 한 개씩은 받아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남아있는 게 몇 개 남았어 지금? 두 개 남았다고. 그러니까 삼 에이치 이 얘네가 이제 가는 경우수로 따져주면 되는 거지. 이해갔니? 무슨 말인지? 음. 자, 그러면 아까 여기도 보고 삼 에이 여기도 보면 얘가 이렇게 갖고 얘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현재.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 개 남았고 두 개 남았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지금 음. 음, 그런 식으로 들어가겠지. 이해 가심? 아니지. 이 에이치 삼 이제 내가 잘못 적었다. 맞나? 어, 이 에이치 어, 이렇게 되면 이 에이치 어, 삼. 오케이. 그치. 이 에이치 삼 되겠지. 그치? 응. 그럼 아까 이거 하나만 더 해볼까? 얘는 하나, 둘, 셋, 세 개? 얘 네 개 갔어. 그럼 얘가 이제 하나 남았잖아. 여기는 지금 네 개 있고, 그러니까 사 에이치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만 이제 하나씩 갔으니까 남아있는 것만 경우수를 해주면 된다는 뜻이잖아. 그치? 이해 갔습니까? 자, 사인펜 열한 개를 다섯 명한테 골고루 나눠줘야 돼. 그치? 그럼 우선은 한 개씩 이렇게 주어져 안 주어져? 이렇게 사인펜을 주어지겠지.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음, 음.
자, 그런데 반드시 A 학생은 B 학생보다 두 배가 돼야 된다 그랬어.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일 번을 봅시다. 그럼 이하고 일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 또 두 번째 경우는 뭐가 있을까? 사하고 이가 있겠지? 세 번째 경우는 뭐가 있을까? 육하고 삼 있을 거라고. 이렇게. 자, 그런데 이때는 돼, 안 돼?
안 되죠.
육하고 삼. 그치? 맞? 얘가 지금 아홉 개야, 지금 현재. 아홉 개니까 열 개, 열한 개에서 얘를 못 주게 돼. 그래서 얘는 삼 번은 조건에 맞지 않는다고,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몇 개 남았어? 우선 한 개 한 개씩 준다 생각하고 지금 먼저 두 개 한 개씩 주어졌어. 그러면 세 개를 썼어, 지금. 그치? 총 열한 개니까 남은 거는 여덟 개야. 그치? 남은 거 여덟 개를 얘들한테 다 줘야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즉, 여덟 개를 세 명에게 나눠주기야. 그럼 뭐가 되지? 얘는 삼 에이치 오가 될 거라고. 그러면 얘는 칠 씨 이가 되니까 답은 이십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얘도 똑같이 남은 사인펜 다섯 개를 몇 명한테? 세 명한테 나누기잖아, 지금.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 세 명한테 나누기가 얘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삼 에이치 이.
그치, 삼 에이치 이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사 씨 이가 되고 얘는 육 이렇게 마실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음. 자, 여기서 음. 요게 왜 다섯 개가 되는, 다섯 개인데 삼 에이치 이가 되는지 이해가지? 어, 뭐, 즉 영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치? 어, 앞에서 많이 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치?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당연히 삼 에이치 이가 나오겠지. 자, 이번에는 그러면 여기가 총 합쳐서 스물일곱 개가 나왔어, 사인펜 종류는. 그치? 자, 이번에는 다시 뭘 해줘야 될까? 수정 테이프를 해줘야 될 거라고. 자, 수정 테이프를 들어가는데 또 똑같이 음, 가로가 있고, 자, 이 학생은 D 학생 수정 테이프보다 두 개를 더 받는데, 음. 그러면 음, 일 번 문제는 자, 수정 테이프를 받지 못하는 학생 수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 아니, 수정 테이프를 받지 못하는 학생 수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럼 빵개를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어, 그치? 그럼 영이니까 얘는 이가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지.
두 개,
그치?
아, 두 개구나.
그치? 이 학생은 D 학생보다 항상 두 개를 더 받는다고. 그러니까 얘가 못 받을 때 얘가 두 개를 받는다는 얘기잖아. 다음 두 번째는 얘가 하나를 받을 때 얘는 세 개를 받게 된다고. 이해가니? 그런데 다시 세 번째, 얘 두 개 받을 때 네 개를 받는데 얘는 말이 안 돼. 왜 말이 안 되지?
세 개 이하.
그치? 세 개 이하를 했으니까 이건 초과됐다고. 그래서 얘는 아니야. 그치? 조건에 안 맞아. 자, 그러면 얘를 갖고 이제 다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자, 에이비씨의 일 번 문제 보자. 에이비씨의 남은 수정 테이프 몇 개가 되겠어? 즉 D하고 E를 좀 줬잖아. 그러면 그치? 그러면 에이비씨의 남은 테이프는 몇 개가 되니? 지금 일곱 개가 남았겠지? 자, 일곱 개가 남았어. 남은 일곱 개가 남았어. 그러면 일곱 개를 다시 우리가 또 바꿀 수가 있다고. 경우수를. 뭐가 있어? 일, 삼, 삼이 있을 수 있고, 그치? 또 뭐가 있을 수 있어? 이, 이, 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이해가니? 자, 그러면 지금 일 번 문제 갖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아, 여기다 적자. 미안하다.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다 다시 적자. 조금 더 작게 적으면 될 것 같으니까 일, 삼, 삼, 이, 이, 삼 이렇게 될 거라고. 자, 그러면 이때는 결국 뭐가 되겠어? 자, 삼 씨 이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세, 삼 씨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헷갈리는가? 곱하기 일 씨 일에서 총 세 가지가 튀어나올 거라고. 아, 헷갈리면 얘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바꿔. 알겠니? 어차피 나눠주는 거잖아 지금 현재, 그치? 이거 뭐 순, 얘 뭐 필요 없잖아. 얘 순열로 해도 되잖아. 그럼 총 몇 개야? 세 개 있지. 그럼 삼 팩에다가 이 팩 해주면 뭐가 되겠어? 삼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여기도 똑같이 뭐가 되겠어? 전체는 세 개니까 삼 팩이고 같은 것이 두 개 있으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 이 팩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그럼 얘도 뭐가 되겠어? 삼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음. 아까 내가 설명했던 거는 다시 한번 설명할게. 조합을 설명하면 삼 씨 이 곱하기 내가 일 씨 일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삼, 삼, 얘는 일. 여기서 따지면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삼, 삼이고 나머지 한 개는 일이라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알겠어? 조합으로 생각해도 되고 이렇게 같은 것이 있는 순으로 생각해도 된다고. 오케이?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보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에이비씨에다가 여기서는 에이비씨에다가 총 다섯 개를 나눠줄 수가 있어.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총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나타날 거야. 자, 어떻게 나와? 영, 이, 삼 이렇게 있을 수 있고, 그치? 또 일, 일, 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일, 이, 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이해가니? 자, 그러면 결국 얘는 숫자가 다 틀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삼 팩이 되겠지.
얘는 다시 뭐가 되겠어? 똑같은 거잖아. 같은 것이 숫자 두 개 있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다시 경우 세 가지가 될 거 아니야. 얘는 똑같이 똑같은 숫자가 두 개 있으니까 얘도 경우수 세 가지가 될 거 아니야. 이해가니? 자, 그러면 다 더해봅시다. 다 더해보니까 뭐가 될까? 얘 지금 세 가지, 세 가지, 얘 여섯 가지, 얘 세 가지, 세 가지니까 삼, 사, 십이에다가 더하기 육 하니까 열여덟 가지 나오겠지. 그럼 얘는 총 열여덟 가지가 나온다고. 아까 뭐였어? 스물일곱 가지, 열여덟 가지잖아. 그러니까 이십칠 곱하기 열여덟 해주면 돼, 안 돼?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사백팔십육이 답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자, 삼 번 다른 풀이 들어간다. 이렇게 돼야 돼. 반드시, 그치? 어, A는 이비가 나와야겠지? 문제가. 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열한 개인데 A가 이비였으니까 합쳐서 뭐가 되는 거야? 삼 비라고 바꿔줄 수가 있다고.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지금 얘를 우리가 H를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영을 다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현재로서는 얘가 전부 다 자연수야, 현재. 그치? 그럼 바꿔주려면은 결국 뭐가 되겠어? 삼 비 원 플러스 씨 원 플러스 디 원 플러스 이 원 해가지고 여기서 한 개, 한 개, 한 개씩 다 뺐으니까 답은 여섯 개 뺐으니까 다섯 개 나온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 일 번 경우의 수 비 원이 빵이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지금. 그 실질적으로 한 개잖아. 근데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아, 왜 눈이 커져? 아, 잘 안 지켜진다. 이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H를 쓰기 위해서. 그럼 얘가 영이 들어가도 실질적으로는 B는 한 개 받는 경우가 되니까 상관이 없지. 이렇게 두 개의 경우가 생길 거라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씨 원 플러스 디 원 플러스 이 원이 오가 될 거라고. 그럼 삼 에이치 오가 나와 안 나와? 그럼 칠 씨 이가 나오니까 이십일 이렇게 나오겠지. 얘도 다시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은 B가 일이니까 삼이잖아. 삼 빼기 오니까 이가 남을 거 아니야. 이가 남을 거라고. 그럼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삼 에이치 이가 될 거라고. 그러면 사 씨 이가 되니까 육. 두 개 곱하니까, 아, 두 개 더해야지. 지금 곱하면 안 되지. 경우수니까 스물일곱 개 나온다고. 오케이? 자, 이제 다시 어, 두 번째는 이는 D 플러스 이가 돼야 된다고. 항상 두 개를 더 받는다고 그랬지. 그럼 얘를 갖고 이제 들어가 줘야 된다고. 자, 그러면 문제에서 똑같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는 결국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이디 플러스 E가 될 거라고. 이해가니? 그러면 얘가 아홉 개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이디는 칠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이 경우의 수 D가 영일 때가 있겠지. 그치? 뭔 말인지 가십니까? 응. 그 다음에 D가 일일 경우 있고 삼 번 D가 이일 경우 있고 이렇게 다 될 거라고. 자, 그러면 D가 영일 경우는 어 각각 세 개 이하잖아. 그치? 얘는 조금 어려워. 약간. 알겠습니까? 세 개 이하니까 A는 일 번 이거 적을게요. 일 번을 D가 영일 때 A는 삼 마이너스 에이원이고 B는 삼 빼기 비원이고 C는 삼 빼기 씨원이라고. 즉 치환을 시켜주면 되는 거야. 자, 이게 어려워. 앞에 게 훨씬 더 쉬워. 설명하기가. 알겠어? 그래서 이게 설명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앞에 걸 해줬던 거야. 쉬운 문제거든. 그래서 얘는 뭐가 돼야 되냐면 구 마이너스 에이원, 비원, 씨원 얘가 칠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에이원 플러스 비원 플러스 씨원이 이가 된다고. 그래서 얘가 삼 에이치 이 해가지고 사 씨 이 해서 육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자, 다음에 디 일일 때, 디 일일 때 보자. 디 일일 때는 뭐가 되냐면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오일 경우를 해가지고 총 뭐가 있냐면 얘 경우수는 얘가 오하고 영, 영 있을 때가 있어. 맞습니까? 즉 오, 영, 영이 있을 때 있을 때고 또 뭐가 있냐면 사, 일, 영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 현재. 그러면 총 얘는 몇 가지 경우가 나와? 세 가지가 나오겠지. 여기는 몇 가지가 나와? 여섯 가지가 나오겠지. 그럼 도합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삼 플러스 육이니까 총 아홉 가지가 나올 거라고. 자, 그럼 얘 이 경우가 안 되는 경우야, 지금 현재. 이 경우 안 되는 경우라고. 그럼 총 되는 경우는 몇 가지야? 삼 에이치 오잖아. 그러면 얘가 이십일이었다고. 안 되는 경우 아홉 가지 빼. 그럼 얘는 열두 가지가 튀어나온다고. 이해가니? 그러면 얘 디 이일 때는 조건에 안 맞아. 얘는 지금. 왜? 이가 그러면 총 네 개가 돼버리잖아. 지금 그치? 조건에 안 맞는다고. 세 개 조건 이하의 조건에 안 맞아. 그러면 아까 십이가 나왔고 여기는 아까 몇 가지 나왔어? 여섯 가지 나왔지. 그럼 합치니까 총 열여덟 가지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거기다 아까 스물, 일곱 가지 설명, 여기 스물일곱 가지였지. 이십칠 곱하기 십팔랑 똑같잖아. 그래서 답은 사백팔십육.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지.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방식 하나 있고, 아까처럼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하나, 저 바구니 나가지고 생각하는 방식이 있고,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네가 편한 대로 하세요. 알겠습니까?